오늘은 사순절 첫 번째 주간이고요. 예수를 묵상하라는 말씀을, 말씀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순절 매해 이제 부활절 전에 사십 일을 사순절로 지키고 있는데요. 전통적 기독교에서는 이 재수요일부터 해서 부활절까지 주일을 뺀 사십 일을 사순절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사순절은 영어에서 이제 Lent라고 부르는데요. 이 Lent는 영어 length에서 나온 말로 길이를 말합니다. 어떤 길이를 말하냐면 봄의 길이를 말해요. 그래서 사순절을 기간을 통해 봄이 지나가는 기간을 통해 부활절을 기념한다라는 의미를 지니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근데 우리가 성경을 우리가 읽지만 성경을 보다 보면 성경에서는 사실 사순절에 대해서는 전혀 얘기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마태복음부터 지금 이제 필사도 하시고 성경도 좀 읽고 계실 텐데요. 어떻습니까? 성경에는 사순절에 대한 이야기가 사실 없습니다. 성경에 사순절 언제부터 지켜라, 또 교회들 전통에서 사순절이 필요하다는 말은 사실 있지 않습니다. 사실 이 사순절 전통은 이 카톨릭 교회에서 나온 것입니다. 카톨릭에서 이제 시기를 맞춰가지고 예수님이 광야에 이제 들어가셔서 공생애 전에 사십 일간 이제 금식하시고 사단의 유혹을 뿌리치고 공생애를 시작하셨는데 그 기간을 가지고 이제 카톨릭에서는 사순절을 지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교회들이 영향을 많이 받아서 지금까지 오는데요. 종교개혁 시기에 이제 많은 개신교들이 탄생하게 되면서 이 문제를 가지고 논의를 많이 했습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지켜야 되는 것이냐, 말아야 되는 것이냐 얘기를 많이 했는데, 사실 전통적 개신교의 입장, 당시 이제 카톨릭 말고요. 새롭게 출발한 개신교들은 사순절을 사실 지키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성경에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이 기간을 지키라고 하지 않았기 때문에 당시 이제 개신교도들은 성경에서 하라는 것만 지켰어요. 그 중에 하나가 세례, 세례는 지키고 있죠, 우리가. 또 한 가지는 성찬, 이런 것들은 지키고 있지만 성경에 기록되지 않은 뭐 절기나 이런 것들은 원래 지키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시간이 점점 지나면서 그럼 왜 우리는 사순절을 지키게 됐냐면 어떻습니까? 상징적인 게 있잖아요. 이 카톨릭의 사순절을 지낼 때 그 기간을 이렇게 경건하게 보낸다, 뭔가 좀 엄숙하게 보낸다, 이런 것들이 보통 교인들에게도 굉장히 공감이 됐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개신교도들도 사순절을 지키게 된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사순절을 기왕 지킬 거면, 우리가 사순절을 기왕 우리가 보낼 거면 우리는 좀 더 카톨릭적인 의미보다는 개신교적인, 개신교 교도답게, 장로교도, 교도답게 이 기간을 어떻게 보낼지를 고민하는 것이 훨씬 낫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오늘은 그것들을 좀 살펴봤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이제 부활절 전에 사순절, 고난주간 이런 걸 생각하시면 대부분의 사람들이 떠올리는 장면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의 고난을 많이 생각해요.
예수님이 십자가상에서 고통당하셨고 수많은 고난과 수난을 당했다는 것을 기억합니다. 예전에 나왔던 영화 중에 이제 멜 깁슨이 제작한 영화 중에 유명한 영화 있죠. Passion of Christ 보면 굉장히 잔인한 장면들이 많이 나옵니다. 보통 이제 영화를 보면 그런 영화들은 종교 영화니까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다 볼 수 있어야 되는데 Passion of Christ는 십구 금이었어요. 너무 잔인한 장면이 많이 나와서 어린이 청소년에게는 허용하지 않은 영화였습니다. 그 정도로 좀 잔인한 묘사가 있었고 그 영화를 보다 보면 어, 정말 예수님 너무 힘드셨겠다. 너무 고통스럽겠다. 어떻게 저런 시간을 보내셨을까를 생각하게 됩니다. 근데 그러한 영화들의 가장 큰 문제는 거기에 너무 초점이 맞춰 있다는 거예요. 영화 제목도 그렇죠. Passion of Christ, 예수의 수난. 이렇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그런 것들을 보다 보면 생각한 게 뭐냐면 더 중요한 의미를 발견하지 못하고 그 부분에 초점을 많이 맞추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그래서 이 사순절을 보낼 때 지나치게 예수님의 고난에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얼마나 아프셨을까? 얼마나 고통스러웠을까? 저 기간이 얼마나 힘들었을까? 만약에 내가 저렇게 십자가를 진다면, 내가 만약에 저렇게 채찍을 맞는다면, 내가 만약에 저렇게 고난을 당하고 저렇게 모욕을 당한다면 나는 견딜 수 있을 것인가? 그리고 여기에 많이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이 기간을 거기에 과다하게 투자를 하게 돼요. 그러면서 어떤 시간을 보내게 되냐면 카톨릭 교도들 같은 경우는 이 기간에 예전에는 어떤 일도 했냐면 예수님의 고난을 묵상하고 묵상하다 보니까 나도 그런 체험을 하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채찍 같은 거 있죠? 만들어 자기를 때려요. 실제로. 상처를 내는 거죠. 몸의 고통을 통해서 나도 그 고난을 참여한다. 그리고 실제로 당시 이제 예전 기독교, 카톨릭 교도들이 가장 많이 원하는 건 뭐냐면 막 예수님의 묵상, 고난을 묵상하고 묵상하고 생각하다 보니까 몸에 그런 게 생기는 걸 원했어요. 성흔이라고 하죠. 그런 것들을 원했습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내 몸에도 그런 고난과 고통의 흔적이 있었으면 좋겠다. 사실 그 상당히 많은 카톨릭 교도들이 이 시간에 과한 금식을 하거나 몸을 혹사시켜가지고 고난에 동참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러면 왜 이것이 문제냐면 한 가지를 볼 수 있게 돼요. 이 고난주간에, 이 사순절 기간에, 이, 이 시간에 우리가 묵상해야 되는 한 가지는 뭐냐면 내가 아니에요. 내가 이 고통을 얼마나 나도 느껴볼까? 내가 이 고통을 통해 무엇을 배울까? 예수님이 저렇게 아프셨는데 나도 저렇게 아프면 어떨까? 이런 걸 생각하는 시간이 아닙니다. 이 사순절 기간은 나를 묵상하는 시간이 아니고 예수님을 묵상하는 시간이 돼야 되는데 대부분 어떻습니까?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자꾸 나를 생각해요. 그래서 교회들도 많이 그러죠. 이 시간에는 뭐 금식을 많이 하셔야 된다. 이 시간에는 뭘 해야 된다, 뭘 해야 된다 많이 얘기하지만 사실 전통적 개신교의 방향들은 아닙니다. 가톨릭이 많이 그렇게 가르쳤죠. 그래서 오늘은 우리가 무엇을 살펴보기 원하냐면, 그러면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는 뭘 해야 될까? 어떤 걸 해야 되고 어떤 것을 생각해야 되고 어떤 것을 공부해야 되고 어떤 생각을 하면서 이 시간을 보낼지를 좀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말씀은 이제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한 구절만 넣어드렸는데요. 이거는 하나의 예의니까 우리 성도님들이 이 시간을 보내면서 다양하게 한번 예수님을 만나시는 시간을 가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격려드립니다. 먼저 이 사순절을 의미 있게 보내기 위해서 필요한 것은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묵상해야 돼요. 예수님 도대체 누굴까? 왜 뭐하러 이 땅에 와가지고 그 많은 수난을 당하고 그 많은 고통을 당하고 왜 우리를 위해 목숨을 걸으셔야 될까? 그것을 묵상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순절 기간에 저희가 통독을 넣어드렸죠. 마태복음 말고 필사하는 거 말고 통독을 넣어드렸는데 신약 성경은 가장 한 가지를 얘기하고 싶어요. 예수님은 누구시냐 도대체. 왜냐하면 유대인들은 하나님에 대한 개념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에 대해서는 잘 몰랐어요. 메시아가 온다는 건 알았지만 그 메시아에 대해서 정확한 개념이 유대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제자들과 신약 시대의 성도들은 글을 기록하기 시작했어요. 복음서를 기록하고 서신서를 기록하면서 우리가 믿는 예수는 누구인가? 우리가 얘기하고 싶은 거죠. 사람들에게, 유대인들에게 또한 헬라인들에게, 당시 수많은 이방인들에게 너네가 믿는, 우리가 믿는 예수는 무엇인가? 너네가 궁금해하는 그 예수는 누구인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기간에 통독을 하시면서 예수님은 누구신지를 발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는 이렇게 말할 수 있죠. 내가 교회를 그래도 오래 다녔는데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나를 위해 고난당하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삼 일 후에 부활하시고 나중에 다시 오실 분이다. 이거 모르는 분 없어요. 근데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거 우리가 가르쳐주고 남들이 얘기해주는 그 내용 말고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기간에 내가 만난 예수님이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왜냐하면 예수님 당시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죠. 수많은 가난한 사람들, 병자들, 뭐 수많은 학자들, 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사람들도 예수 만났어요. 그리고 예수님이 하신 기적도 봤습니다. 그런데 신앙으로 온 사람들은 많지 않았다는 거예요. 분명히 예수님을 만났고 예수님 누구신지 알았지만 그것이 믿음으로 오고 삶으로 온 사람들은 많지 않았습니다. 그냥 우리가 성경에 봐도 나중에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고 다락방에 모인 사람들, 그때 기도한 인원들이 백이십 명이잖아요. 그럼 어느 정도 볼 때 그 정도 인원밖에 안 남은 거였어요, 사실. 그 얘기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기간에 그냥 여태까지 수십 년 동안 교회 다니면서 들었던 설교 말고요. 수십 년 동안 누가 가르쳐서 들었던 내용 말고 내가 직접 만나는 예수님, 내 삶을 움직이시고 앞으로도 내 삶을 이끄실 그 예수님을 만나시는 그 묵상하시는 그 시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셨는지를 묵상하셔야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오셨, 왜 이 땅에 오셨을까? 그래서 오늘 본문 하나 골랐는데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보면 그럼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왔을까? 이렇게 말할 때 이사야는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성경은 예수가 왜 이 땅에 왔을까를 얘기할 때 한 가지를 분명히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온 이유는 우리의 죄악 때문에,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가 이 땅에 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의 고난에서 우리가 발견해야 되는 것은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 들어가서 얼마나 아프실까를 묵상하는 게 아니라, 예수님이 얼마나 힘들었을까를 묵상하는 게 아니라, 우리 때문에 그가 십자가를 지심으로 내가 저 고통을 당하지 않게 되었구나를 묵상하는 거예요. 내가 원래는 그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내가 원래는 고통의 자리에 있어야 되고, 내가 원래는 죽음의 자리에 있어야 되는데, 예수님이 나를 위해 대신 저 고통을 당하심으로 내 삶이 해방되었구나, 구원받았구나, 영생을 얻었구나를 묵상하는 시간이 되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구절도 사실 딱 보면 앞에부터만 읽으면요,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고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보통 여기까지만 생각해요. 그러니까 힘들고 어렵고 고통스럽구나 생각하는데 말씀이 얘기하고 싶은 건 뒷부분이에요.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요즘을 사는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에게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고통과 슬픔과 절망과 고난은 내가 다 짊어지고 갈 테니까 우리 사랑하는 온생학교의 성도님들, 우리 사랑하는 믿음의 아들, 딸들은 고통하며 이 땅을 살지 마라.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네가 이 고통을 짊어질 필요가 없다. 너네가 이 분노와 슬픔과 어려움을 짊어질 필요가 없다. 이거는 다 내가 짊어지고 갈 테니까 우리가 할 건 뭐라고요? 평화를 누리고 나음을 받아라. 그래서 이 시간에 예수님이 묵상, 예수님을 묵상하고 예수님이 왜 이 땅에 오신지를 묵상하면 우리가 매일매일 이 사순절을 볼 때 뭐가 생기죠? 미소가 생겨야 돼요. 야, 내가 예수님 때문에 이런 해방을 얻었구나. 예수님 때문에 이런 구원을 얻었구나를 만족하며 누리며 느끼는 시간이 되셔야 합니다. 자꾸 쓸데없이 뭐 슬픈 것만 묵상해가지고 얼마나 힘들까, 고통, 이것만 묵상하시면 아무것도 갖고 가는 게 없어요. 예수님이 원하는 것도 그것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원하는 것은 행복을 묵상하라는 거예요. 너네가 원래 이렇게 죽어야 되는데 내가 대신 죽었지 않냐. 걱정하지 말고 이제 이 땅을 힘들어하지 말고 생명 있게 살아가라. 너네들이 언젠가 부활하고 만족함을 누리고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릴 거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이 사순절 기간에 예수님이 왜 오셨는지를 묵상하시고 그것으로 인해 만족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이 사순절 기간에 또 하나를 생각하셔야 되는데요. 그건 뭐냐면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묵상해야 돼요. 예수님은 반드시 다시 오십니다. 성경에 약속된 대로 그는 다시 오십니다. 처음에 오실 때는 어떻게 오셨죠?
조용히 오셨어요. 조용히 왔기 때문에 온 세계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아보지 못했습니다. 몇몇 사람들만 알아봤잖아요. 몇몇 사람은 와가지고 축하해주고 뭐 그런 내용이 나와있죠. 그래서 모든 사람이 알지 못했습니다. 성경이 그래서 얘기하는 건 뭐냐면 예수님 당시에도 예루살렘이 소동이 일어나고 뭐 온 나라가 유대가 소동이 났지만 잘 몰랐어요. 누군지도 몰랐고. 그리고 막상 만나니까 뭐 저렇게 초라하게 왔구나 이렇게 생각했다는 거죠. 그래서 당시 사람들은 그래서 예수님의 처음 오심에 대해서는 잘 몰랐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뭐라고 얘기하냐면 예수님이 승천하실 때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또 천사들이 얘기하는 게 있습니다. 그건 뭐냐면 처음에 오실 때는 그렇게 올지 모르겠지만 두 번째 오실 때는 온 세계 온 민족이 두 눈으로 목도하게 될 것이다. 예수님의 재림은 우리가 여태까지 바라봤던 초림과 전혀 다른 온 세계 온 민족이 집중하는 주목하게 되는 역사 이래로 가장 위대한 사건이 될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사순절 기간에 무엇을 생각하게 되면 사순절의 끝에 뭐가 있죠? 부활절이 있어요. 이 부활절은 무엇을 말하냐면 우리의 삶과 생명이 예수님을 믿고 부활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럼 부활이 완성되는 시간이 언제냐? 예수님이 이 땅에 다시 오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계시록, 우리가 통독을 하다 보면 요한계시록 마지막 부분에 이를 텐데요. 거기 맨 마지막에 나온 게 뭐냐면 예수여 다시 오시옵소서. 우리 마라나타 들으시죠? 마라나타. 예수님 다시 오십시오. 우리가 그것을 기다리겠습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다리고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가 이 시간에 해야 될 가장 위대한 일은 세상이 어떻습니까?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세상이 시끄럽습니다. 어떤 사람은 삼 차 대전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 핵전쟁이 일어나는 거 아니냐는 걱정 어린 얘기들을 많이 합니다. 우리도 안심할 수 없는 거죠. 어떤 일이 벌어질지는 아무도 예상하지 못합니다. 어떻습니까? 또 코로나 문제도 아직도 여전히 남아있고 또 어떤 사람은 그러더라고요. 또 다른 역병이 시작될지 모른다. 이런 얘기도 있습니다. 세상이 또 어떤 일들을 맞이할지는 우리도 알지 못해요. 전 세계적으로 수많은 혼란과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럴 시기일수록 우리가 무엇을 기다려야 됩니까? 우리 대선 있죠. 한국의 대선인데 강력한 지도자가 세상을 바꾸겠습니까? 못 바꿉니다. 어떠한 지도자, 어떤 대통령도 세상 못 바꿔요. 어떤 나라의 위대한 지도자, 위대한 대통령이 나오고 왕이 나와도 이 땅을 못 바꿉니다. 그럼 벌써 바꿨겠죠. 역사 이래로 수많은 위대한 인물들이 쏟아져, 나, 쏟아져 나왔으니까요. 근데 어땠습니까? 인간의 시대는 다 저물었어요. 징기스칸의 시대도 저물었고 시저의 시대도 저물었고 알렉산더의 시대도 저물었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수많은 위대한 인물들의 시대는 저물었어요. 그러면 우리는 누굴 기다려야 되죠? 저물지 않는 한 사람을 기다려야 돼요. 영원한 시대를 가진 사람, 영원히 우리를 행복하게 할 그분을 기다려야 됩니다. 그래서 이 사순절 기간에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다른 거 생각하지 마시고 예수님 어서 오십시오. 우리가 사는 시대는 소망이 없습니다. 예수님 오셔서 우리의 삶을 건져주시고 우리를 이끌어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나가시면서 전진하시면서 소망을 이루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말씀을 맺고자 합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보내시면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이 많은 고민들이 있을 것 같아요. 막 어떻게 보낼까? 나는 이번에 금식 좀 해볼까? 아니면 뭘 좀 어떻게 해볼까? 많은 고민들을 하시겠지만 꼭 이 사순절을 보내시면서 제가 말씀드린 것, 예수님이 누구신지를 묵상하시고 예수님이 이 땅에 왜 오셨는지를 묵상하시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예수님이 다시 오심을 묵상하시면서 이 기간을 누구보다 경건하고 아름답게 보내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